다 끊어야 된다. 피부는 바를수록 망가진다. 내 피부에 차곡차곡 차곡차곡 차곡 적금 늘어놓는 거라고 생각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짝반짝 윤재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한번 알아두면 두고두고 써먹을 수 있는 내 피부 갑자기 뒤집어졌을 때, 막 예민하고 붉어질 때 어떻게 케어하면 좋은지 말씀드릴게요. 이거 내 얘기 아니네? 하고 지금 영상 뒤로 가기 하시려는 분들도 계셨죠? 오늘 투자하는 이 10분, 아니 이 8분이 내 피부에 차곡차곡 차곡차곡 차곡 적금 늘어놓는 거라고 생각해주세요. 오늘 이 방법 기억하고 계시면 나중에 혹시라도 피부에 문제 생겼을 때 더 피부가 망가지는 그런 불상사를 막을 수 있으실 거예요. 예민, 홍조로 4년의 시간 동안 정말 별의 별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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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짓 다 하면서 깨달은 저의 꿀팁, 노하우들 다 풀게요. 예민, 홍조에 저만큼 잘하는 사람 절대 없습니다. 제가 20대 후반에 자궁내막증이라고 하는 것 때문에 비잔이라고 하는 호르몬제를 한 1년 한 7, 8개월 정도 먹었거든요. 근데 그걸 먹으면 부작용 중에 하나가 뭐냐, 폐경 온 것처럼 열이 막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피부 장벽이 다 깨지고요. 건조한 거는 말할 것도 없고 홍조가 진짜 말도 못해요. 제가 진짜 그때만 생각하면. 그리고 20대 초반에는 제가 무슨 시술을 잘못 받아가지고 여기 장벽이 다 무너져서 미스홍당구처럼 거의 2년을 그러고 다녔어요. 거울만 보면 너무 스트레스여가지고 이때 거의 찍은 사진도 없어요. 심지어 제가 이렇게 유튜브를 할 줄 알았다면 <laughs> 사진을 좀 많이 찍어줬을 텐데. 근데 이때 200% 깨달은 게 뭐냐, 바로 다 끊어야 된다. 피부는 바를수록 망가진다. 피부가 이렇게 외치고 있어요. 주인님 제발 그만 좀 발라주세요. 근데 이럴 때 나 민감성 라인 써야지, 진정 성분 들어간 거 써야지 이러면 정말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너게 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럼 뭘 해야 되냐? 바로 딱 두 가지만 하시면 돼요. 특히나 제가 조언받고 있는 피부 클리닉 의사 선생님, 그리고 화장품 회사 다니는 저도 그렇고 공통적으로 끄는 이것이 있습니다. 그게 뭔지 바로 시작할게요. 우선 피부 클리닉 의사 선생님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공통적으로 안 바르는 게 토너예요. 근데 토너 중에서도 특히나 알코올 들어간 토너. 저도 굳이 막 토너를 챙겨 바르지 않은 지가 한 5년? 5년이 뭐야, 한 7년 정도는 됐을 것 같은데 오히려 토너, 특히나 이 닥토 끊고 되게 피부가 많이 좋아졌어요. 에? 토너 안 바르면 뭐 발라요? 너무 허전한데요? 보여드릴게요. 저는 토너 대신에 이렇게 워터 에센스를 종류별로 이렇게 쫙 깔아놓고 그날그날 피부 상태 따라서 이렇게 골라서 써요. 이거 제가 실제로 관리하는 방법이거든요. 제가 자세한 건 이따가 뒤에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의사 선생님한테도 왜 토너 안 바르세요? 라고 물어봤더니 더 건조해져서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정말로 토너에 불편한 진실이 있어요. <laughs> 잘못 쓰면 오히려 더 예민해지고 더 건조해질 수 있어요. 보통 토너에 알코올이 들어가는 경우가 많은데, 물론 안 들어가는 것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알코올이 들어간 토너를 오랫동안 장기간 써주게 되면 오히려 피부가 더 건조해지고 예민해질 수 있거든요. 특히나 피부가 민감한 사람들이 기초 제품을 바르면서 아, 피부가 좀 되게 따가운데? 막 이렇게 생각하시는 가장 큰 이유, 그게 바로 알코올 때문이에요. 그래서 나 지금 너무 피부가 예민해, 막 뒤집어지고 막 따갑고 뭘 해도 안 되겠어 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 정말 다 끊으셔야 되고요. 특히나 알코올 들어간 거 무조건 끊어주셔야 합니다. 이게 알코올이 토너뿐만 아니라 수분크림, 뭐 soothing크림 이런 거에도 들어가거든요. 그거 바르면 막 되게 시원하잖아요. 그런 것도 피부가 회복할 때까지는 끊어주셔야 돼요. 닥토, 다 까매는 토너, 이건 정말 말할 것도 없습니다. 끊어주셔야 돼요.
제가 워터 에센스를 이렇게 그날그날 골라서 사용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전부터 되게 자주 쓰고 있던 거 이거 지금 배드스킨의 콜라겐 앰플이라는 제품인데요. 이거 특히나 제가 자주 쓰는 이유가 pH가 약산성 5.5예요. 그래서 이런 라로슈포제 같은 그런 알칼리 클렌저로 세안을 했다라고 하면 바로 얘를 뿌려줍니다. 약산성이라서. 지금 얘를 이렇게 공병에 담아놓은 거예요. 우리가 토너의 가장 큰 역할이 pH, 피부의 그 pH를 조절해주는 역할인데 뭐 예를 들어서 약산성 폼 같은 거를 썼으면 굳이 그 다음에 뭐 pH를 조절해줄 필요가 따로 없겠죠. 근데 뭐 방금처럼 뭐 알칼리 클렌저를 썼다 그러면 좀 pH를 조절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이런 제품을 써요. 얘가 막 휘뚜루마뚜루 막 여기저기 뿌리기 되게 좋거든요. 그리고 이게 종류별로 뿌려보시면 아시겠지만 입자가 어떤 건 되게 두껍게 나오고 어떤 건 되게 얇게 나오거든요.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좀 약간 도톰하게 나오는 편이에요. 그리고 제가 그동안 되게 그 영상에서 자주 보여드렸던 로즈마리 에센스 이것도 이렇게 공병에 담아뒀어요. 뭐 원샷 말로투스 뭐 이런 것도 지금 이렇게 특히나 뿌려보면 뭐 이런 애들은 좀 약간 입자가 좀 고운 편이거든요. 그래서 뿌려도 약간 이게 뿌린 건가 하는 느낌이 살짝 들 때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그런 것들은 다시 한번 손에 덜어서 두 번, 세 번 레이어링해서 덧발라줍니다. 근데 안 담아두는 에센스가 있어요. <laughs> 비싼 애들. 이런 아모레퍼시픽 빈티지 에센스 이런 거는 비싸기 때문에 공중에 날아가는 게 좀 아까워서 얘는 무조건 손에 덜어서 바릅니다. 사실 우리나라가 토너는 꼭 발라야 돼 약간 이런 강박관념이 좀 있어요. 실제로 외국에서는요, 홈페이지를 보던지 아니면 로드숍 같은 데 들어가서 보면 토너가 클렌징의 카테고리에 분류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토너의 역할이 pH 조절 외에도 클렌징의 역할, 노폐물을 조금 더 닦아주는 그런 역할이 있습니다. 나는 피지가 너무 많아서 클렌징 폼까지 하고 났는데도 약간 유분기가 남아있는 것 같아 라고 하실 때는 이런 알코올이 들어간 토너 혹은 닥토 이런 것들이 도움이 되실 수가 있어요. 하지만 굳이 그런 게 아니라면 매일매일 하는 닥토, 매일매일 바르는 알코올 이런 것들은 좀 주의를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토너 무조건 안 좋아 이게 아니라 내 피부가 지금 예민하고 막 뭘 발라도 따갑고 막 홍조도 올라오고 붉은기 올라오고 막 다 뒤집어졌다 이럴 때는 토너, 특히나 알코올 들어간 이런 것들은 좀 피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이렇게 토너를 끊고 딱 두 개 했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식염수팩입니다. 피부가 막 예민하고 막 트러블 올라오는데 아, 나 그러니까 진정 성분 들어간 거 해야지, 뭐 진정 관리 해야지 하면서 그런 진정 성분의 마스크팩 혹은 뭐 알로에 겔 이런 거 사용하시면 오히려 불필요한 그런 성분 때문에 피부에 더 자극이 갈 수 있어요. 집에 마스크팩이 있으면 뒷면을 한번 보세요. 얼마나 많은 성분이 들어갔는지. 지금 필요한 건 내 피부에 뭘 많이 넣지 않는 거 빼기입니다. 보존제 같은 거 이런 것도 아무것도 안 들어간 그냥 멸균 생리식염수를 화장솜에 적셔주세요. 그리고 피부에 올려주세요.
그리고 10분 후에 화장솜을 떼고 가볍게 물로 헹궈주시면 됩니다. 예민한 피부에는 불필요한 성분을 전부 덜어내준다는 거, 그걸 딱 기억해주세요. 추가로 나는 이제 예민한 거는 많이 좋아졌어. 근데 홍조가 계속 오르락 내리락 해 라고 하실 때는 알로에 겔, 마스크팩, 그리고 아이스 롤러 이 세 개의 조합을 써주세요. 제가 또 홍조로 엄청 오랫동안 고생을 했잖아요. 제가 그 마음을 정말 너무너무 100번, 1000번 너무 잘 알아요. 제가 홍조가 진짜 너무 심해서 정말 미쳐버릴 것 같아가지고 영하 20도가 넘는 날씨인데도 운전하면서 자동차 창문을 열고 운전을 했어요. 근데 이렇게 홍조 있으신 분들은요, 그날의 홍조를 그날에 없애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 모세혈관이 확장돼가지고 이게 영구적으로 계속 오랫동안 그 확장된 모세혈관이 붉게 남아있을 수 있거든요. 저도 자세히 보면 여기 붉은 자국이 남아있어요. 그래서 이마 이런 데는 막 세게 문질러도 막 빨갛게 빨리 안 올라오는데 볼 이런 데는 막 세게 문지르면 되게 빨리 붉게 올라와요. 우선 피부에 알로에 겔을 도톰하게 발라주세요. 그리고 냉장고에서 꺼낸 마스크팩을 올려줄게요. 냉장고에서 꺼내와서 지금 시원하긴 하지만 홍조가 되게 심하고 열감이 많으신 분들은 금방 이게 식잖아요. 그러면 그때 냉동실에 넣어둔 이런 아이스 롤러를 다시 한번 피부에 굴려주세요. 한번 싹 해주시고 그 다음에 그냥 휴식을 취하시면 돼요. 그런데 얼마 안 돼서 또 다시 열감이 올라와서 마스크팩이 식었다. 그러면 그때 또 다시 굴려줍니다. 이런 제품, 아이스 롤러 이런 제품 썼는데 이거는 피부과에서도 많이 쓰고 이 재질이 조금 더 오래 가는 것 같아요. 근데 뭐 이런 거 말고 이런 것도 있어요. 이렇게 롤러 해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냥 피부에 이렇게 한 번씩 굴려주세요. 엄청 시원해요. 열감이 확 잡혀요, 확실히. 이거만큼 홍조의 열감을 잘 잡는 게 없어요. 나는 아이스 롤러가 없다 하시면 굳이 안 사셔도 돼요. 그냥 숟가락 같은 거 있죠. 그거 냉동실에 넣어놨다가 그걸로 그냥 이렇게 문질러 주셔도 돼요. 이렇게 15분 정도 마스크팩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안 그래도 알로에 겔도 진정이 좋은데 차가운 마스크팩까지 더해져서 정말 진정이 좋습니다. 주의하실 점은 피부의 온도가 갑자기 뜨거웠다가 갑자기 너무 막 얼음장처럼 차갑고 이 온도 변화가 너무 심한 거는 오히려 피부에 좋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아이스 롤러 같은 거 하실 때 마스크팩 위에서 이렇게 하시는 건 괜찮은데 그냥 맨살에다가는 하지 않으시길 좀 추천을 드릴게요. 다음은 쌈무 대신 세라마이드입니다. 쌈무 아니고 삼무인데요. 예민하고 지금 장벽 다 무너지고 막 따갑고 붉고 막 홍조 올라오고 그런다 라고 하실 때는 알코올이랑 같이 꼭 끊어주셔야 되는 게 바로 알코올, 색소, 향료 세 가지입니다. 이거 향 없네? 이 제품 향 없네? 라고 해서 향료가 안 들어간 게 아니에요. 향이 없으면 그 원료의 향을 안 나게 하려고 일부러 인공향을 넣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전성분을 뒤를 잘 살펴보시는 게 좋고, 합성향 대신에 에센셜 오일 같은 거를 넣는 경우도 있는데 이게 오히려 더 민감한 피부에는 자극을 일으키기에 굉장히 더 자극적이기 때문에 주의를 좀 기울이실 필요가 있습니다. 뭐 시트러스 성분 아니면 뭐 오렌지 아니면 뭐 티 트리, 뭐 페퍼민트 이런 성분들도 굉장히 주의를 하셔야 되고요. 뭐 탄닌, witch hazel 이런 것도 주의를 하셔야 합니다. 그럼 대체 뭘 발라요? 하셨죠? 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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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빼고요. 딱 하나만 챙기세요. 바로 세꼴지. 피부 장벽 튼튼하게 해주는 세라마이드, 콜레스테롤, 지방산 요 세 가지만 챙겨서 바르시면 됩니다. 그게 바로 이런 제로이드 로션, 제로이드 크림이에요. 꼭 이런 제품이 아니더라도 내가 바른 거에 세꼴지 성분이 잘 들어가 있다 그러면 그거 쓰셔도 충분합니다. 저는 피부 뒤집어지고 진짜 장벽 다 무너지고 예민하잖아요. 그러면요 정말 다 끊어요. 뭐 토너고 뭐 워터 에센스고 이런 거 모두 다 끊고요. 정말 딱 요것만 발라요. 딱 진짜 요런 것만. 여름이다 덥다 하면 로션만 바르고요. 겨울이다 춥다 건조하다 하면 그냥 크림만 바릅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피부가 회복됐다 그러면 그때 뭐 워터 에센스라든지 뭐 앰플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뭐 하나씩 추가해서 바릅니다. 그렇게 하셔도 늦지 않아요. 왜냐면 피부 인생은 기니까요. 번외로 클렌징도요. 클렌징 폼 같은 거 사용하실 때도 전성분이 정말 최소화돼서 컴팩트한 그런 성분들 그런 걸로 쓰시면 좋아요. 예를 들어서 뭐 라로슈포제의 클렌징 폼, 뭐 똘러리앙 같은 거. 그 뒤에 전성분 보면요. 전부 다 계면활성제 위주로 들어갔고요. 불필요한 성분 다 안 들어갔어요. 이렇게 성분들을 좀 최소화해서 내가 피부가 더 뒤집어질 수 있는 그런 리스크를 점점점 줄여나가시는 게 중요합니다. 오늘 이렇게 한번 알아두면 두고두고 써먹을 수 있는 피부 뒤집어졌을 때 케어하는 법 플러스 알파 홍조까지 잡는 방법 알려드렸는데요. 토너 대신 워터 에센스를 쓰는 방법, 이거는 평소에도 그냥 정말 습관처럼 쓰셔도 너무너무 좋은 방법이니까 가지고 계신 워터 에센스가 있다면 이 방법 한번 써보시면 좋겠습니다. 요즘 같은 계절이 멀쩡하던 피부도 갑자기 확확 뒤집어지고 막 예민해지고 그러더라고요. 잘 기억해 두시면 잘못된 방법으로 오히려 피부가 망가지는 일은 없으실 거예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